네, 수술 받을 때 환자분들이 멍하고 부기가 작게 수술방에서 나오는 그런 방법을 좀 설명드릴게요. 환자분들은 이제 수술을 받다 보면 많이 긴장하시거든요. 근데 긴장하게 되면 제가 조금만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피부에 손만 닿아도 얼굴을 콱 찡그리세요. 얼굴을 찡그리면 요 미간 부위에 있는 근육하고 콧등 근육, 그 다음에 눈 주변에 눈을 감는 근육들이 다 수축을 합니다. 근육이 수축하면 피가 몰리거든요. 피가 몰리게 되면 수술 중에 피가 좀 많이 나요. 그렇게 되면 부기와 멍이 심해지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쌍꺼풀 수술을 하거나 코 수술을 할 때 환자분들이 막 인상을 쓰거나 눈을 꼭 감아버리거나 이런 것을 우리가 하지 마세요, 하지 마세요 이렇게 수술 중에 많이 설명을 드리거든요. 안내를 하고. 그래도 때로는 어쩔 수 없이 환자분들이 힘을 많이 주시거나 자기의 심리적인 어떤 불안감을 그런 표정으로 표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수술을 이제 앞두신 환자분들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수술 받을 때 편안한 마음으로 눈을 감거나 얼굴의 표정을 자연스럽게 지으시는 것이 훨씬 부기나 멍이 덜 심하고, 그러면 그것이 바로 빠른 회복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수술 중에 얼굴을 찡그리거나 눈을 꼭 감거나 그런 행동을 하시지 않기를 제가 권유드립니다. 그것이 부기와 멍이 작게 수술방에서 나오시는 방법이에요. 감사합니다.